근데 나 이거 심장 소리가 왜 들리는 거야? 두근두근 심장 소리?
야, 너 이거 할 줄 알지? 너 왜 일로 왔어? 야, 왼쪽으로 가.
<laughs>
왜 일로 왔어, 너?
짜자잔. 이거 뭐예요? 어? 이거 주네? 이거 미끼 이빨 주네? 미끼 이빨이냐? 아, 미치 이빨. 미끼 이빨이래. 레이드 갈 수 있는 사람끼리 갈까? 같이 갈까요, 우리? 가실 수 있나요? 레이드 가자, 레이드! 버스 태워줄 오빵이들 없나? 미군 가야겠다. 미군부터 가자. 그냥 딜찍도 가능하지 않음? 혼자서도 되지 않나? 이거 그냥 횟수가 중요하지 않아요? 살려줄래? 아우, 씨발, 아우, 씨발. 왜 피가 안 나는 거 같냐? 딜하지 말고 나오라고. 아, 나가요? 마을로 나가요? 아, 이거 잡는 거 아님? 나 길드 잘렸었어. 길드 공지. 아, 아니야, 아니야. 안 때려도 돼? 아! 죄송해요. 800에서 P 767까지 깠어요. 이시즈 꺼야겠다. 왜 이렇게 약함? 저 1.6 크루거든요? 허참나. 귀족한테? 지금 때려도 돼? 때려도 돼? 나야? 잠깐만. 그거 써드림. 부활! 일어나세요, 용사요. 아! 뭐야? <laughs> 부활했는데 즉사기 위에서 부활시켰어. <laughs> 즉사기 터지는데 위에서 부활시켰어. 씨. 아, 이거 운이 나쁜 거예요. 제 컨이 아니라 제가 컨 문제가 아니에요. 컨트롤 문제가 아니에요. 아, 머쓱하네. 두 번 죽였네.
레이드 나중에 해야겠다. 오늘은 에픽 아이템 먹기로 가자. 어때? 지옥 가자! 에픽 보러 가자! 헬 같이 도실 분! 아야, 아파. 특수 플레이 중. 아!
아, 이게 맞아?
근데 나 이거 심장 소리가 왜 들리는 거야? 두근두근 심장 소리?
야, 너 이거 할 줄 알지? 너 왜 일로 왔어? 야, 왼쪽으로 가.
<laughs>
왜 일로 왔어, 너?
어떻게 하는 건데?
아, 이러면 죽을 것 같은데, 뭔가?
여기 아니야?
아니, 읍지야.
아!
아니, 읍지야!
괜찮아, 코인 쓰면 돼.
따로따로 해야지. 그래. 한 번쯤이야, 뭐.
이제 깨달았어. 저거 계단식으로 한 칸씩 하면 되는구나, 사람별로. 나 겹치면 더 좋은 줄 알았지.
사람별로. 겹치면 죽어서, 이거.
어허.
야, 피해!
뭘 피해?
밑에 이거 바닥 십자가 이거 피해야 돼.
아, X자? 아니, 심장 소리 산소 모자르다는 소리야?
근데 그거 약간 무시하고 해도 상관없어.
깨알딘. 어머! 어머! 죽을 뻔했어요. 나 뭐에 쳐맞은 거지? 우왕.
아이추. 쉽게 깨는구만.
마베 딜량 좀 볼까? 와, 마베 딜량 진짜 쩐다. 야, 마베야, 너 세다. 와. 아씨, 나는 왜 개 같은 것만 나와. 와, nem마 딜 봐, 미친.
아니, 멤버 딜이 왜 저래?
아니, 마베야, 너 1억 넣는다며.
멤버가 너무 세서 내 딜 다 뺏어갔음.
와, nem마가 왜 이렇게 세? 잠깐만. 이영님 장비 좀 다시 봐보자.
아니,
와, 씨, 뭐야? 다크. 지능.
댕군이 사기인데.
나도 저거 끼고 싶어. 나도 에픽템 끼고 싶어. 나도 리뷸레이션 그만 끼고 싶어. 나도 노란색.
<laughs> 오늘부터 지옥 돌아, 너도.
지옥 돌아야겠다.
한 달에.
고생하셨습니다.